존경하고 사랑하는 경주시민 여러분, 그리고 동료 의원님과 주낙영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, 오늘 지정하여 시정에 반영하는 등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한 의정활동으로 시민 상정된 안건 하나하나에 세심한 관심으로 마지막 일정까지 성실
의원님의 여섯 분의 위원님으로부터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 제삼 항 회관 설치 및 운영조례 등 일부 개정 조례안, 경주시 상징물 복지타운 건립, 중심상가 경주시 근로자 종합복지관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, 경주시 농수산물 공동브랜드 관리.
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. 제이백육십칠 회 경주시 임시회 회의록 선임위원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이십사일 금요일 오전 열 시에 개의하여 조례안과 일반 안건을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제이백육십칠 회 경주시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